아멘 해주셔요. 송하은 청년, 주님께 가까이 하게 해주세요. 믿음이 굳건하길 원합니다. 항상 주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두고 기도로 나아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써주시는 주님 축복받는 주의 자녀로 자라게 해주세요. 이예림 청년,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좋은 사람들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게 해주세요. 최승희 청년, 감정평가사 자격증 시험 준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김하나 청년, 청년들의 헌신한 예배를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정은선 청년, 지금까지 모든 생활 잘 해놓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어디에서도 잘 적응하고 주님의 보호 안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올 한 해 주신 은혜 감사드리며 내년에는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정탕 청년 드립니다. 홍준근 청년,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무 탈 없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가정 모두가 주님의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김대성 청년, 이천십구 년 청년의 큰 탈 없음에 감사합니다. 이십 대 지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주저앉지 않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김주경 청년, 신앙생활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다닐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기도도 열심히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 행복하게 아프지 않고 잘 지내게 해주세요. 이혜성 청년, 손이 치료되고 있, 치료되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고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 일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김지원 청년, 이천이십 년 준비하는 모든 것들 잘 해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계획하고 공부하는 모든 것들 잘 이뤄낼 수 있도록 해주옵소서. 부모님 건강하게 해주옵소서. 정한 청년, 범사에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선생님으로 섬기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전 찬양단으로 섬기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청년들 위해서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외모적으로도 아름다운 시기 우리 아이들이 오늘 간절한 제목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비록 많은 아버지 청년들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아버지 이처럼 우리 아이들이 제목을 드립니다. 주님, 이 제목이 하늘에 온전히 상달되어 하나님의 멋진 일로 또한 대갚음 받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이 아이들이 범사에 감사하며 아버지 지금까지 지낸 것 감사하며 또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하고 인생을 준비하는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사 날마다 계획하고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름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하은, 김주원, 이혜성, 김주경, 김대성, 홍준근, 정타, 정은선, 김하나, 최승희, 이예린, 그리고 송하은, 최연호 청년, 이 아이들이 오늘 헌신을 결단해 나갈 때 우리 아이들 진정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들, 기억되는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복하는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예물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예, 청년의 헌신 예배는 좀 특이하게 하죠. 예, 아이들이 제목을 너무 정성스럽게 올려가지고 따로 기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이상희 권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경희 집사님 이천이십 년 카렌다 헌금 드립니다. 김현우 우리 학생 감사예물, 김지원 아들 어, 부모님께서 드린 거죠. 주의 전을 더욱더 헌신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하은이 성 영광 이름으로 성탄 추영금, 이상희 권사님 성경금 드리고 일천번째 김경수 고영 집사님 동혁이 수빈이 고영미 홍준근 인경이 태근이 김순정 집사님 재장진 성도님 경서 경선이 이강영 백벽 권사님 민지의 송이 장현애 집사님 김주환수 집사님 이경희 집사님 이경희 집사님 손양석 안수 집사님 오규영 성도님 은빈이 은명이 김동규 성도님 연우 정영나 집사님 김영태 집사님 주원이 아들의 이름으로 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후에도 우리 젊은 영혼들을 중심으로 아버지처럼 헌신을 발표하며 예배합니다. 예배 가운데 또한 예물을 드리고 손길들 주님 받아 주옵소서. 먼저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또한 카렌다 헌금과 성탄 추리 헌금을 드린 우리 가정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내년에 더욱더 이천이십 년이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탄 추리 아버지 귀한 헌금 드리고 달력 헌금 드릴 때 우리 귀한 가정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아버지 시간에 주관받아 그 아버지 시간 시간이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감사예물 드린 우리 가정들도 우리 아이 지켜주시사 우리 권사님의 이름과 함께 드리오니 범사에 항상 감사하는 가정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일천번제를 드리는 우리 가정들 기억하시고 아버지 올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십이월 한 달이 또한 중요하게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아버지 내년에 더욱더 큰 아버지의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남을 믿습니다. 우리 가정들마다 기도하는 모든 제목이 하늘에 상달되어 아버지의 선한 뜻을 펼쳐가기에 부족함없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우리 가정들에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청년회와 함께 헌신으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예배할 때에 아버지 주님 아버지 십이월 첫째 날 아버지 땅 이처럼 출발하면서 대림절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결단하는 믿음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우리 말씀 들으면서 청년들 중심으로 우리 성도들과 함께 은혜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분이 청년이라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기가 젊었다고 생각하는 분 아멘.
예, 아멘. 우리 외모가 아니라 속사람이 젊어야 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사실 외모는 젊었지만 속사람이 더 나이가 들어가지고 주저앉은 영혼들이 많거든요. 우리 옥포영광교회 청년들은 겉과 속이 다 젊을 줄 믿습니다. 예, 지금은 회복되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어, 청년회가 정말로 이천십구 년 마지막 헌신예배 드리잖아요. 작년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고도 헌신예배 드리라고 제가 요청해서 마무리를 항상 젊은 아이들이 합니다. 보기 좋고 또 좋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가는 그 길이 하나님께서 이끌어가는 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목 한번 쫓아합시다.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 하나님. 예, 오늘 이 제목까지 함께 나누면서 물론 청년들만 아니라 우리들의 인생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 청년들에게만 하는 얘기구나. 아니요. 우리 인생에 함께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올해 마지막 헌신예배 참으로 젊은 세대들이 드리고 이처럼 함께 예배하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 정말로 비전을 가지고 그 인생길을 자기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살 수 있는 오늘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오후 예배 때 중간에 중간에 제가 박수를 세 번 치자고 하면은, 어, 아시고 치시고 깨어나시면 됩니다. 알았죠? <laughs> 자, 우리 한번 쫓아합시다. 믿음의 청년, 축복의 주인공 됩시다. 우리 청년회만 믿음의 청년, 축복의 주인공 됩시다. 네, 우리 옥포영광 청년들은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인생을 살면서 종종 우리가 생각합니다. 아, 악한 사람인데 왜 저렇게 잘 되지? 저 사람 왜 나쁜데 되게 뭐 굉장히 죄가 많은 사람 같은데 왜 잘 되지? 하고 우리가 분이 나잖아요, 사실. 그런데, 어, 우리 하나님 중심을 살려고 애써도 잘 안 풀릴 때가 있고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사실은. 아마 우리 어쩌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청년들의 마음도 일부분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쟤가 나보다 교회도 안 다니고 세상도 술도 퍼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는데 왜 쟤는 잘 되지? 하는 의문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명쾌하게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자, 악인의 형통은 잠시뿐입니다. 그리고요, 악인의 손에 의하여 이 세상의 역사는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여 시간표대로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달력을 펼쳐보면 한 주간의 시작의 첫날이 어디입니까? 월요일입니까? 주일입니까? 그러니까 이 주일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하루에, 음, 한 주간의 첫날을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는 거죠. 오늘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십이월의 첫날이잖아요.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이천십구 년을 잘 마무리할 줄 믿습니다.
자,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여 시간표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 가운데 좌절, 좌절하지 말고 역사를 주관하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시편 오늘 삼십칠 편은 다윗이 말년에 과거 자신이 겪은 수많은 것들을 회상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얘를 돌아보니까 어떤 자신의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내용입니다. 형통과 의인의 고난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의인의 모습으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잘 되는 인생임을 분명히 오늘 깨닫고 용기 가지고 담대하게 위로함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걸음을 인정받기 위해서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절대자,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걸음을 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섭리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시작. 할렐루야. 말씀 얼마나 분명합니까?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해주셔요. 그리고 그 길을 기뻐하십니다. 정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기뻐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여정에 친히 간섭하십니다. 그리고 생사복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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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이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지금 돌아, 이게 계획 가운데 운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놓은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자, 성경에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는데요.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시작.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아멘. 분명히 나오죠. 걷는 사람에게 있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해 볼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여러분한테 많은 계획이 있습니까? 아, 이거 철저하게 준비했습니까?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안 맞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도 아, 내가 잘 준비했어. 여러 가지 이건 될 거야. 계획이 있을지라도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게 되는 겁니다. 그 길이 하나님의 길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의 인생이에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일을 해나가는 것 같으나 그것의 성취 여부는 누구한테 있느냐? 바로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누가 돼야 돼요? 여호와시다. 우리 하나님이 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젊을 때는요, 신앙생활이 때로는 머리가 우선이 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 젊은 아이들은 논리적으로 이해가 돼야 되고, 또 어떤 면에서 자신들의 어떤 어, 가치관에 이해가 될 때 아멘이 나옵니다, 사실. 그런데 그게 함정이죠, 사실은. 그래서 머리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자신의 생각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뒤로 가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한번 쫓아서 청년들, 야곱이 되지 말고 이스라엘이 됩시다. 성경에 야곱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일 때는 그 야곱이 얼마나 똑똑합니까? 그렇죠? 기회주의자고 수단이 엄청 화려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그 야곱의 인생을 살다가 어디서 베델에 올라가서 다시 겨뤄 쌓아서 하나님께 축복받은 이름이 뭡니까? 이스라엘입니다. 환도뼈를 부러뜨려가지고 하나님이 그동안 네가 살았던 인생 너 멋대로 살았는데 그나마 축복받았기에 지금까지 된 거지. 그래서 뼈를 부러뜨려가지고 완전히 겸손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쩔뚝쩔뚝거리면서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 형 에서와 화해를 시켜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면서 그 인생은 완전히 바뀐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청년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야곱 같은 인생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같은 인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수단과 기회의 머리 인생이었지만은 이스라엘로 바뀐 인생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은 분명하게 좋은 길, 바른 길로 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이다 하나님을 인정할 때 그 길이 좋은 길, 푸른 초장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어른들도 똑같죠. 청년뿐 아니라 어른들도, 어른들이 제일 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뭔가요? 경험. 그렇죠? 인생의 경험이 크게 함정일 수도 있어요. 그 경험에 빗대어서 신앙생활도 비춰봤을 때 이게 자기한테 이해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임에도 안 믿는 거예요. 행동 자체도 오히려 경험이 더 먼저 나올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만 쫓아하십시오. 야곱이 되지 말고 이스라엘이 됩시다. 야곱처럼 우리의 경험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한 분이면 됩니다. 이스라엘의 절대적인 믿음을 소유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어디에 있어요? 오늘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시작!
분명히 말씀하시죠. 맡겨라. 그러면 내가 이루어주겠다. 할렐루야. 맡겨라. 내가 이루어주겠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들 맡기십시오. 자꾸. 안 맡기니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완전히 맡기십시오. 맡기는 것이 믿음이죠. 그 믿음이 어렵기 때문에 자꾸 내가 생각하려고 합니다. 신앙 자꾸 내가 생각하려니까 복잡해집니다. 단순해야 되거든요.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 됩니다. 그런데 자꾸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하나님 아닌 것으로 자꾸 만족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복잡해지는 신앙이 되는 겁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단순해집시다. 단순해지십시오. 하나님 한 분이면 되죠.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할렐루야. 그거면 되죠. 두 번째 걸음을 인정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붙들어 주시고 계신 하나님을 믿으시면 됩니다. 아, 나를 지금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돼요. 사람들은 누구나 환난을 당합니다. 의인에게도 실패와 가난함과 병도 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병 안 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가난해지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사업 망하지 않습니까? 다 망하고 병들고 약해지고 가난해지기도 합니다. 실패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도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역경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고난의 시기가 한동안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내버려 두신 하나님, 그러면 우리는 실망해야 되죠. 그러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한번 성경에 볼까요? 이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왜요? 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아까 오전에 그림 찬양단에서 나의 등 뒤에서 그거가 뭡니까? 여전히 내 등 뒤에서 붙들어 주시니까. 다윗도 많은 역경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는 사울왕의 칼날을 피해서 십 년간 도망자 신세를 다녔고 광야나 황무지에서 숨어 지냈습니다. 그리고 아들 압살롬이라는 아들이 있었잖아요. 친아들이 자기 왕권을 갖기 위해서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나쁜, 그렇죠?
그런 아들이 있었다니까요. 그런데 압살롬 편에 서서 자기를 어, 죽이려고 했어요. 아히도벨이라는 신하 자체도 다윗에게는 되게 마음의 상처가 온 겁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해서 하나님 마치 자기를 버린 것과 같이 고통의 밤을 지내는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윗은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여전히 다윗은